체육시간 교실에서 강당 가는 동선 1반부터 6반까지. 자, 1반 교실에서 6반 교실은 풍암고등학교 후관에 있습니다. 후관 선생님들이 계시는 교무실 근처를 가면 바로 옆에 계단이 있는데요. 계단을 아래로 2층, 1층까지 내려갑니다. 그리고 나서 바깥으로 나가면 여러분들이 아침에 등교할 때 벗어두었던 신발장이 보일 겁니다. 여기 신발장에서 신발을 가지고 다시 오셔야 해요. 엄청 번거롭겠죠? 여기 3학년, 2학년 신발장이 다 모여 있는 곳입니다. 자, 그 신발을 가지고 원래 내려왔던 곳으로 다시 올라가거나 아니면 등교했던 그 길로 그대로 오시면 돼요. 쉬는 시간이 10분밖에 안 되니까 뛰어야 되겠죠? 저는 지금 걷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여유가 없을 거예요. 자, 이곳을 지나쳐서 이제 이곳은 본관입니다. 본관 2층, 그 다음에 3층으로 올라오시면 자, 교무실이 있는 3층입니다. 자, 여기에서 좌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강당 가는 길이 있습니다. 강당 가는 길에는 선생님이 근무하는 체육실도 있고 또 펜싱부실도 있습니다. 이곳을 지나서 한참을 오게 되면 여기서 다시 우측으로 꺾어보세요. 그러면 자, 여기에 손 소독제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손을 깨끗하게 세정한 후 강당으로 들어옵니다. 아, 벌써 운동 끝난 것처럼 힘드네요. 이번엔 7반부터 9반 본관 학생들입니다. 여기는 본관입니다. 7반, 그 다음에 8반, 9반인데요. 여기에서 가장 빨리 신발장에 갈 수 있는 동선은 9반을 지나서 9반과 8반 사이에 비상구가 있습니다. 이곳으로 내려가는 게 가장 빠른 동선일 것 같아요.
이곳을 내려가서 2층 그리고 1층을 내려가면 지금은 이곳이 막아져 있는데 저는 이곳을 지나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지나가 보면 이곳 신발장은 3학년 신발장이더라고요. 음악실을 지나서 또 다른 신발장이 있죠. 이 신발장이 바로 2학년과 1학년 본관 학생들의 신발장입니다. 자, 여기 신발장을 보시면 이쪽에 9반부터 신발장이 있는데요. 9반, 이곳이 9반이고요. 9반 21번이네요. 그 다음 8반 16번 신발장이네요. 그 다음 이곳은 신발이 아직 들어있네요. 실내화가 아직 2학년을 올라가지 못한 실내화인가 봐요. 자, 여기를 지나면 이제 본관 2층과 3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발을 체크해 보셨기 때문에 이 길은 익숙하실 거예요. 3층, 본관 3층으로 올라오시면 드디어 이제 교무실이 보이는 본관 3층, 여기에서 여러분들 교실이 보이는 본관 3층입니다. 좌측으로 방향을 돌리시면 여러분들의 사물함이 있고요. 제가 근무하는 체육실도 이쪽으로 향합니다. 앞으로 체육부장과 교구부장, 그 다음에 음악부장들은 저를 자주 만나게 될 거예요. 또는 어떤 학생이든 제게 용건이 있는 학생은 부담 없이 와주셔도 됩니다. 이곳에는 저와 3학년 체육을 담당하는 선생님께서 근무하고 계시는 곳입니다. 자, 이곳을 나가면 반대편에는 운동부실이 있는데요. 풍암고등학교에는 펜싱부가 있습니다. 펜싱부 감독 선생님과 코치 선생님께서 근무하시는 곳이고요. 이곳을 지나면 수도가가 있는데 수업 전후로 여기에서 30초 이상 손을 씻어주면 좋겠죠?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손을 깨끗이 씻는 거라고 생각해요. 강당으로 들어가는 입구 쪽에 음수대가 있지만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은 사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체육시간 물을 많이 싸오셔야 될 거예요.
자, 손 소독제를 반드시 사용하고 강당으로 이제 입실하는데, 자, 여기에는 시간표, 현재 시간표와 코로나19가 종료됐을 때의 시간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강당은 이렇게 배드민턴 코트 4코트 정도의 크기에 지금 현재 의자가 내려와 있는데 여러분들 입학식 때 사용하려고 했던 건데, 아, 벌써 운동 다 한 것 같네요.